자, 그럼 이번에는 어, 세포성 면역, cellular immunity와 체액성 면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면역 시스템을 관장하는 세포 두 종류가 있었죠. 대표적인 게 T세포하고 B세포. 물론 T세포와 B세포를 어, command하는 장교 같은 뭐 수지상 세포도 있었지만 직접 가서 일을 하는 애들은 T세포하고 B세포죠. 자, 아까 얘기했듯이 B세포는 주로 항체를 만들어내서 멀리서 공격을 하고 T세포는 마치 탱크처럼 적장에 가서 직접 몸을 부딪히면서 항원과 각개 전투를 해서 항원들을 물리치기 때문에 우리가 T세포는 어, 세포성 면역을 주관한다고 얘기할 수 있고 어, B세포는 항체를 만들어서 체액을 통해, 체액이라는 것은 뭐 혈액이라든가 림프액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항체를 멀리 보내서 멀리서 마치 미사일을 쏘듯이 멀리서 항체를 보내가지고 항원들을 갖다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우리가 B세포에 의해서 주관되는 면역 반응을 우리가 체액성 면역이라고 하죠. 그래서 T세포는 세포성 면역, cellular immunity를 조절하고 그런 반응을 주관하고 B세포는 humoral immunity, 체액성 면역을 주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세포는 물론 탱크가 직접 가서, 가서 이렇게 밟아서 없애버리는 것보다는 뭐 여기 탱크도 가지고 있는 포신에서 뭐 포탄을 쏘아가지고 적을 섬멸시키겠지만 비유하자면 T세포가 주관하는 세포성 면역은 이렇게 가서 직접 각개 전투를 하듯이 항원을 가진 놈들을 가서 잡아 죽이는 것이고 직접 부대, 부딪혀서, 반면에 B세포는 여기 미사일 부대처럼 미사일을 쏴서 멀리 있는 친구들을 갖다가 미사일이라는 항체를 통해서 이렇게 죽여버리는 그런 과정, 즉 체액성 면역을 주관한다는 것이죠. B세포는 직접 거기까지 가지 않고 멀리서 항체를 통해서 체액성 면역 반응을 조절 가능하다. 보시면 B세포는 움직이지 않게 바퀴가 있긴 하지만 바퀴가 땅에 닿아 있으면은 이 미사일을 쏠 때 반작용에 의해서 뒤로 밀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땅에 고정시켜 놨죠. 그래서 B세포는 직접 갈 필요가 없다. 멀리서 항체만 보내면 된다. 그래서 항체들이 혈액이나 림프액과 같은 체액에 의해서 전달되므로 체액성 면역이라 부른다는 거죠. B세포에 의한 면역 조절 반응을.
자, 세포성 면역을 주관하는 T세포를 활성, 활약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수지상세포가 나왔었죠. 수지상세포와 마찬가지로 대식세포, macrophage도 역시 항원을 잡아먹어서 수지상세포와 비슷하게 표면에 이렇게 엠에이치와 씨와 같이 붙여서 들어온 항원을 이렇게 전시하게 돼요. 아까 얘기했었죠? 그 적장의 머리를 참수해서 성벽에 매다는 것처럼 이렇게 항원을 갖다가 잘라서 여러 부위를 잘라가지고 세포 표면에 이렇게 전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이 대식세포들이 역시 dendritic cell, 수지상세포와 마찬가지로 들어온 이런 박테리아 같은 것들을 소화해서 잘라가지고 항원을 제시한다. 어디에? 요 엠에이치씨에 같이 붙여서 전시한다는 거죠. 왜? 주변에 있는 다른 면역세포들에게 어떤 항원이 침입해 왔느냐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어린 T세포, naive T셀이라고 해요. 아직까지 항원에 대해서 한 번도 경험을 해보지 못한 T세포란 뜻이죠. naive T셀. 너희들이 만지는 항원을 가진 적군이 침입하였으니 어서 빨리 쭉쭉 커서 이 항원을 죽여버리도록 해라. 그런 정보를 이 macrophage가 naive T셀, 어린 T셀에게 주는 것이죠. 어린애들처럼 생겼죠. 그리고 제가 T자도 그래서 소문자로 썼죠. 뭐라는겨? 하지만 어린 T세포, naive T셀도 역시 표면에 T세포 수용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T세포 수용체를 이용해서 요 항원과 접촉하여 어떤 항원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게, 침입하게 되느냐를 정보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린 T세포는 두 가지 서로 다른 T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전에 봤었던 도움 T세포, B세포를 갖다가 활성화시키는데 사용되었던 T세포죠. 여기서 보시면 T, 도움 T세포, B세포를 갖다가 도와줘서 B세포들이 항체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T세포가 도움 T세포죠. 그래서 이 미성숙한 어린 T세포들이 도움 T세포로 분화될 수도 있고, 또한 또 하나의 옵션은 독성 T세포, 얘는 직접 가서 이 칼도 들고 있고 막 우락부락하게 생겼죠. 어, 망가진 세포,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 암세포 등을 죽여버리는 독성 T세포, cytotoxic T셀이죠. 그래서 이 어린 T세포, naive T셀, 성숙하지 않은 T세포들은 두 가지로 분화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 첫 번째는 도움 T세포, 두 번째는 독성 T세포. 도움 T세포는 B세포를 도와주기도 하고 T세포를 도와주기도 해요. 뒤에 나오겠지만. 그래서 남을 도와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직접 전투에 참여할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온화한 표정을 갖고 있지만, 독성 T세포는 어때요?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왜? 가서 직접 각계 전투에 참여해야 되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독성 T세포도 역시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죠? 도움 T세포. 도움 T세포가 뭔가를 이렇게 분비해 주죠. 사이토카인 이런 분비 물질을 받게 되면은 독성 T세포가 좀 더 무기도 업그레, 업그레이드 되게 되고 막 근육이 울룩불룩하게 됐죠. 좀 더 활성화된다는 거죠. 도움 T세포 덕분에 힘을 얻었다. 빨리 망가진 세포를 죽이러 가야지. 정상세포인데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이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되어서 맛이 가고 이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이 정상세포 안에 들어가게 되니까 이 바이러스가 이 맛이 간 숙주세포로 하여금 자신의 단백질을 많이 만들게 하죠. 그래서 이 표면에, 이 감염된 세포의 표면에 바이러스만 가지고 있는 항원이 이렇게 막 삐죽삐죽 나오게 돼요. 원래 바이러스 가지고 있던 건데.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독성 T세포가 와서 얘를 잡아 죽이고 싶어 하는데 솔직히 어떤 놈이 이 감염된 세포의 항원, 즉 바이러스의 항원을 가지고 있는지 알 도리가 없어요. 왜? 워낙 많은 종류의 세포가 서로 다른 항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만화적인 표현에서 이렇게 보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가서 직접 만져서 뭘로 만져요? 이 T세포 표면에 있는 이 T세포 수용체로 가서 직접 결합해, 결합해야 되는데 아직은 제가 누구랑 결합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왜? 어떤 세포가 감염되어서 어떤 항원을 가지고 있는지 정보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그 정보를 주는 세포가 무엇일까? 자, 수지상세포, dendritic cell, 수지상세포의 아우라, 전지전능하신 수지상세포. 그래서 수지상세포가 T세포나 B세포에게 어떤 항원이 들어와 있느냐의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충성을 맹세하고 있죠. 전, 전쟁터의 그 지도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수지상세포이기 때문에 얘네들한테 충성을 할 수밖에 없죠. 전, 수지상세포에게 얘네들은 충성을 할 수밖에 없다. 내가 B세포와 항체 만드는 것만 도와주는 줄 알았지? 앞에 보시면 우리 수지상세포가 B세포가 항체 만드는 것을 이렇게 도와주죠. 어떤 항원을 가진 놈이 침입했느냐를 이렇게 알려주죠. 표면에 항원을 이렇게 전시함으로 인해서 그와 마찬가지로 T세포에게도 역시 정보를 주게 된다. 우리 바이러스는 이 수지상세포죠. 주인님이 신체세포를 감염시킬 우려가 있으니 내가 일단 잡아서 꿀꺽 삼킨 후에 자근자근 씹어서 소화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항원 부위를 내 세포 표면에 올려서 누구랑 같이 올려요? 항원을 올렸죠. 누구랑 같이? 엠에이치씨와 같이 올려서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 자, 이 항원을 가진 세포는 모두 다 너희 독성 T세포가 가서 죽여버려라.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서 살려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T, 독성 T세포들이 자기 표면에 있는 요 수용체를 가지고 이 수지상세포 표면에 제시된 항원을 결합해서 정보를 알게 되는 거죠. 아, 이러한 놈을 갖고 있는 세포는 죽여버리면 되겠구나. 이제야 누구를 잡아 죽일지 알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수지상세포님. 그래서 정보를 알게 되어서 가서 공격하는 거죠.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잘라버리고 막 난도질을 하면은 이제 세포 조각은 여기저기 떠다니면 안 되니까 식세포가 옆에 대기하고 있다가 이걸 잡아먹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감염 안 되는데 고마워하는 거죠. 왜? 얘네들이 없어지지 않으면 자기들까지도 감염될 수 있으니까. 불쌍하기도 하지만 그냥 놔두면 우리까지 감염될 수 있으니까 와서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지금 인사를 하고 있죠. 정말 면역에서 수지상세포라는 친구가 많은 역할을 하네요. 암세포도 수지상세포의 도움으로 없앨 수 있다면서요? 그렇죠. 암세포에만 존재하는 항원을 수지상세포가 인지해서 독성 T세포에게 알려주면 독성 T세포가 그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죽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론적으로 수지상세포의 항원 제시 능력, 특정 항원을 세포 표면에 올려서 T세포나 B세포로 하여금 인지하게 하는 능력을 이용하면 개인별 맞춤형 암의 세포 치료가 가능하다. 왜요? 암 환자들이 여러 명이 있지만 그 암세포들이 가지고 있는 표면 항원은 다 틀릴 테고, 그래서 어, 똑같은 종류의 암이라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면 뭐 유방이면 유방암, 위암이면 위암, 뭐 폐암이면 폐암, 사람마다 다 암세포의 표면 항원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 표면 항원을 공격하는 뭐 면역세포를 이용해서 면역항암 치료를 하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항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항원을 이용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암 환자 개인의 특이적인 암세포 특이적 항원을 인지하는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시킬 수만 있다면 그 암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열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론적으로 수지상세포의 항원 제시 능력을 이용하면 개인별 맞춤형 암의 세포, 세포 치료가 가능하다. 어떻게 하는 걸까? 자, 암세포, 일단 암세포 조직을 떼어내가지고 암세포를, 암세포 표면에 있는 여러 가지 항원들이 있죠. 여기 삐죽삐죽하게 생긴 항원들. 얘는 뭐냐고? 단풍잎이 아니고 내 세포 표면에만 특별하게 존재하는 항원이지. 그래서 암세포 항원을 만드는 유전자 또는 항원 단백질을 직접 실험실에서 수지상세포 내에 주입한다. 수지상세포를 꺼내서 자, 암세포의 항원을 만드는 유전자를 이 수지상세포에 넣으면 이 수지상세포 안에서 이 단백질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혹은 이 단백질을 갖다가 떼어내서 수지상세포에게 먹도록 하면은 세포 안에 집어넣거나 그러면 이 수지상세포가 이 항원을 잘라서 어떻게 할까요? 항원을 잘라서 표면에 엠에이치씨와 같이 이렇게 진열하겠죠? 정보를 주는 거죠. 이렇게 생긴 표면 항원을 가지고 있는 세포는 암세포이니까 족족 잡아서 죽여버리도록 해라. 알겠니? 독성 T세포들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너희 암세포 다 죽었어. 이제 독성 T세포들이 자기들의 T세포 수용체를 이용해서 이 수지상세포의 표면에 진열되어 있는 암세포 표면 항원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된 거죠. 너희 암세포 이제 다 죽었어. 그래서 가서 독성 T세포들이 암세포들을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러면 역시 대식세포가, 식세포, phagocyte가 와서 얘네들을 잡아먹는 거죠. 너희들이 죽어줘야지 우리 정상세포가 살게 된다. 면역학은 정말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재미있는 것 같아요. 복숭아 하나 드세요. 복숭아 알러지 생긴 사람들 많죠? 자, 그래서 알러지, 알러지란 말보단 알레르기가 표현, 어, 표준어죠. 알레르기도 면역 반응과 관련이 있나요? 알레르기는 생체 내의 면역 시스템이 너무 민감해져서 무해한 항원에 과도한 반응을 보이는 것을 일컫죠. 심하면 anaphylaxis shock죠. 이 알레르기의 가장 특이적인 반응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뭐 두드러기가 돋는다. 그래서 뭐 피부 표면에 두드러기가 돋으면은 크게 생명을 위협할 만한 상황으로까지 연관, 연결되지 않는데, 이 두드러기가 어디 생기면 위험할까요? 그쵸? 우리 기관, 호흡기, 기관지 안에 두드러기가 생겨가지고 기관이 막혀버리면 숨을 못 쉬게 되겠죠. 그죠? 그게 그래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anaphylaxis shock, anaphylactic shock이에요. 기관지가 수축해서 호흡곤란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이냐? 이 돼지, 아니 비만세포라고 불러요. Mast cell. Mast cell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Mast cell의 비만세포도 역시 표면에 이렇게 항체들이 있는데, 이 항체에 특이적인 항원이 가서 결합하게 되면은 비만세포가 웃겨서 터지는 것이 빵 터지면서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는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분비하게 된다. 그래서 히스타민이 체액 내에 많이 돌아가게 되면, 돌아다니게 되면은 알레르기 반응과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알레르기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또한 autoimmune disease, 자가 면역 질환. 자기 몸 안에 있는 세포나 항원들을 자기 몸의 여러 가지 면역 세포들이 자기 세포가 아닌 것으로, 자기 몸의 물질이 아닌 것으로 잘못 인지해서 약간 오류를 일으켜가지고 가서 공격을 하면서 생기는 질환들이 자가 면역 질환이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류마티스성 관절염. 관절에 존재하는 세포들을 마시간 면역 세포들이 가서 공격하는 거죠. 외부에서 침략한 세포인 줄 알고. 얘들아 왜 그래? 난 밖에서 들어온 세포가 아니야. 류마티스성 관절염으로 대표되는 자가면역 질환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저 이유가 뭔지만 알면 좋겠는데 잘 모르는 거죠. 면역계가 자기 자신의 세포를 공격하는 경우에 발생한다. 중증 근육무력증, 사구체 신염, 그레이브스 병들도 모두 자가면역 질환에 속한다. 그렇죠? 항체, B세포, T세포 모두 다 맛이 갔죠? 우리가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는지 이유를 모르겠어. 유전적인 요인도 있는 것 같고 스트레스, 뭐 잘 모르면 다 스트레스라고 그러는 경우가 많죠. 호르몬, 또 환경적인 요인도 있는 것 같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관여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AIDS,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류를 뭐 멸망시킨 굉장히 무시무시한 병으로 잘못 알려졌던 AIDS, 지금은 충분히 manage를 해서 AIDS를 가지고도 잘 살아가는 분들도 많아요. 죽음을 꼭 죽음으로만 이루는 병은 아니다. 다만 면역 기능이 좀 억제된다. 그 이유에 대해서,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AIDS, AIDS, 후천성 면역 결핍증, acquired. acquired라니까 후에 얻게 되었다. 타고난 게 아니죠. inborn이 아니라는 거죠. acquired, 그래서 후천성으로 번역하죠. Immunodeficiency, 뭐야? Immuno. 면역이 deficient하다. 없다. 면역이 없어지는 거예요. 면역이 없어지니까 얼마나 안 좋겠어요. 그죠? 모든 외부에서 들어오는 감기만 걸려도 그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AIDS를 일으키는 에이치아이브이, Human Immunodeficiency Virus, 에이치아이브이에서 의해서 인간의 면역계가 망가져서 여러 가지 감염, 암 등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다. 얘가 어떻게 면역계를 망가뜨리는지 보여줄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경로, 뭐 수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인간에게 감염되면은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누구를 감염시키냐? 자, T helper cell, 도움 T세포. 도움 T세포가 조금 전에 봤듯이 굉장히 많은 중요한 역할을 하죠. 도움 T세포가 여기서 보시면 독성 T세포도 역시 활성화시키고 또 뭐예요? B세포도 역시 활성화시키죠. 도움 T세포가 없으면 B세포나 독성 T세포들이 활성화되지 못해요. 그래서 T helper cell, 도움 T세포가 없으면은 굉장히 큰일이 나죠. 그죠? 그런데 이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그러면 좀 바이러스 바이러스 두 번 겹치니까 어쨌든 에이치아이브이가 도움 T세포에 감염이 돼가지고 도움 T세포에 감염되면은 에이치아이브이가 자신의 유전자인 알엔에이를 집어넣으면 알엔에이가 역전사 효소, 알엔에이로부터 디엔에이를 만드는 효소를 우리가 리버스 트랜스크립테이즈, 역전사 효소라고 하죠. 그럼 바이러스 알엔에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가 만들어지면 이 디엔에이가 이 숙주세포 염색체에 끼어들어가지고 바이러스 유전자를 막 만들어가지고 바이러스 단백질이 조립되어서 이 에이치아이브이가 또 많이 조립되어가지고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그러면은 이 감염된 T helper cell, 도움 T세포는 기능을 잃게 되고 AIDS 바이러스에 감염된 도움 T세포는 돌아가신다. 또 다른 도움 T세포를 감염시키러 가야지. 그래서 면역 반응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어떤 면역 반응? 세포성 면역 반응, T 독성 T세포에 의해서 주관되는 세포성 면역 반응, 그리고 B세포에 의해서 주관되는 체액성 면역 반응을 모두 도와주는 도움 T세포를 공격해서 감염시켜서 죽여버리는 에이치아이브이가 감염되게 되면은 체액성 면역, 그리고 세포성 면역, 즉 B세포에 의해서 주관되는 면역, T세포에 의해서 수행되는 면역 반응들이 모두 망가지게 된다. 그렇죠? 도움 T세포가 없으니 우리 B세포와 독성 T세포가 도움을 못 받아서 일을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결국 면역력이 없어져서 죽음에 이르기도 한다. 자, 지금까지 좀 자세하게 면역에 대해서 시시콜콜이 알아봤죠? 궁금한 점 혹시 있으세요? 그렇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수지상 세포가 표면에 가지고 있는 엠에이치씨가 무엇인가 하는 거랑요. 항체가 어떻게 수백만 가지도 넘는 항원과 일 대일로 특이적으로 결합하는가예요. 자, 수지상 세포 혹은 macrophage 표면에 있는 엠에이치씨, Major Histocompatibility Complex, 우리나라 말로는 주, 메이저, 조직, 조직 histo, 적합성, Compatibility Complex, 복합체. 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역시 단백질이에요. 핑크색으로 여기 그린 게 단백질로 외부에서 침입한 항원의 단백질 조각을 T세포가 혹은 B세포가 알아볼 수 있게 세포 표면에 올려놓는 역할을 담당해요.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역할은 장기 이식, organ transplant 할 때 자기 조직과 남 조직을 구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 엠에이치씨가 자기의 단백질을 세포 표면에 올려놓아서 면역세포들이 자기 세포인지 셀프 세포인지 외부에서 침입한 남세포, non-self 세포인지 구별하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셀프다. 면역세포들이 와서 만져보고 어, 똑같은 걸 가지고 있네. 그래서 엠에이치씨가 진열하고 있는 세포 내 단백질 항원이 남의 단백질 항원, non-self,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으로 판단될 경우 면역 시스템이 작용해서 이식한 장기의 거부 반응이 나타난다. 그래서 엠에이치씨 표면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것처럼 외부에서 침입한 항원을 가진 놈들을 잘라서 외부에서 침입한 놈들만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단백질도 이렇게 올려놓는다는 거죠. 나는 나는 safe한 놈이다. 나는 나는 내 자신의 항원을 가지고 있는 셀프, 나 자신의 세포이다는 것도 역시 적극적으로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엠에이치씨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여기 물어보신 첫 번, 두 번째 질문, 항체가 어떻게 수백만 가지도 넘는 항원과 일 대일로 특이적으로 결합하느냐. 그렇죠? 항원과 결합하는 부분, 항체 이렇게 생겼는데 항원과 결합하는 부분은 요 Y자의 요 끝부분이에요. 요 밑에 부분이 아니고 두 군데 결합할 수 있죠. 우리 항체가 수백만 가지도 넘는 다양한 모양의 항원과 결합할 수 있는 이유는 항원과 결합하는 부분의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죠. 다 다르죠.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이지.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면 말이야. 자, 항체 immunoglobulin을 만드는 유전자는 V, J, C 유전자 조각의 다양한 조합, 즉 카드를 섞는 것과 같은 유전자 재조합으로 수없이 많은 종류의 항원과 결합하는 부분을 가진 항체를 만들 수 있다. 이 부분이 variable region, 굉장히 다른 다양한 구조를 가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다양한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이유가 그 부분을 만드는 유전자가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하기 때문이죠. 여기 보시면 V도 V 여기 이렇게 생략했죠. V 일, 이, 삼, 사, 오 네 가지뿐만 아니라 다섯 가지뿐만 아니라 무지하게 많다는 거죠. J 부분도 J 일, 이, 삼, 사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다양한 형식으로 이게 N 가지고 이게 M 가지면 N 곱하기 M 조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하나뿐만 아니라 heavy chain 그리고 light chain, light chain에도 각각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조합이 가능하다. 그 정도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조합, 조합의 디엔에이 조각이 만들어지고 전사에 의해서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면 역시 다양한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겠죠. 다양한 디엔에이 조각으로부터 서로 다른 다양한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고 최종적으로 다양한 항원 결합 부위를 지닌 항체가 만들어진다. 이게 바로 항체의 다양성을 유지할 수 있는 이론적인 배경이에요. 자, 이상 면역이란 무엇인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